여러분께 소개하지. 이 섬에서 가장 새롭고 가장 위대한 킬러, 바로 나! 아! 썼다! 자, 훅드온유 데드바이데이라이트. 자, 저번에 이제 덫구 편을 했죠. 이번에는 다른 캐릭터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뭐라고 부를까요? 아, 싼다. 아, 싼다가 아니라 아, 썼다. 아, 우리랑 놀자. 휴양지에서 휴양을 즐기자. 스피릿은 당신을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눈이 마주치자 표정이 점차 굳는다. 자, 어디로 가고 싶어? 레이스가 어디 가고 싶다 그랬지? 일 번인가? 아, 레이스는 빠야? 잠깐만. 잠시만요. 아, 반갑다. 드와이트와 클로뎃. 얘네들은 살인마들의 노예들이야. 죽어도 다시 살아나. 쟤네들은 여기를 이제 탈출하거나 부활하지 않고 영원히 죽고 싶어해. 드디어 우리 네 명이 뭔가 신나는 이 대이 배구 시합을 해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전제로부터 해방이야. 우리가 처한 상황을 고려할 때 지금은 묻기 적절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아, 썼다. 너의 외딴 섬 책은 뭐야? 한 권만 가져갈 수 있다면 뭘 가져갈래? 이런 섬에 가야 된다면 말이지. 사양한다. 아니야, 이건 별로 좋지 않아. 만들어진 괴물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이 좀 스피릿의 처지와 비슷하지 않을까? 공감을 해야 돼. 일단은 프랑켄슈타인부터. 난 제대로 읽진 않았지만 프랑켄슈타인이라면 세 가지 정도는 봤어. 어, 그거 좋지. 지식을 탐구하지만 결국 도달한 건 죽음뿐. 규칙은 간단해. 돌린 다음 맞추면 돼. 누구랑 뽀뽀할지 알아보자. 잠깐, 이거 너무 어려운데? 짜, 아, 이거 아니, 못 맞추겠는데 이거? 레이스가 나왔어. 헌트리스가 나왔어. 레이스, 헌트리스. 헌트리스가 너의 진정한 상대야. 내 생각에는 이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true ending 보려면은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호감작 실패했어 지금. 밤바다는 정말 좋지 않아? 난 좋은데. 그래서 간단한 질문이잖아. 왜 아무도 그러지 않는 걸까? 이런 거대한 무 앞에서 어째서 아무도 자신이 작고 외롭다는 걸 모르는 걸까? 특별한 사람이 생겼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작고 중요치 않고 외로운. 하지만 최근 들어서 과연 그럴까 싶어. 친구? 혹은 그 이상의 것? 이 섬에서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 하, 친구라고? 친구란 다수에 섞여서 안도하는 겁쟁이들 뿐이야. 나도 친구들이 있었어. 내 아버지가 나를 산산조각으로 잘라버리기 전까진 말이야. 나를 온전히 있게 해주는 건 친구 따위가 아니야. 으, 내가 어리석었어. 모두의 기분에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완벽한 모범생 직원, 완벽한 딸이 되려고 힘들게 사느라 나 자신을 돌보지 못했어. <laughs> 이제 나한테는 나 혼자뿐이야. 내 아내는 용이 살고 있어. 언제나 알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모르는 척하려고 했지. 무시할 수 없게 되어서 그걸 억눌렀어. 얼마나 멍청한 짓이었는지. 넌 바보 같지 않아. 굉장히 베데스한데. 그렇지. 하지만 겉으로 드러내진 않았어. 그러다 내가 알게 됐지. 그게 알지? 썩둑. 썩둑. 그리고 지금 내 안에 용은 폭주 기관차 같은 괴물이 됐어. 중이병인가? 스피릿은 약간 안 좋은 추억이 있어. 그래서 심신미약 상태야. 덕구랑 싸우고 있나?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 맞네. 얘 덕구랑 사이가 안 좋구나. 네가 형편없는 약골답게 머리에 가벼운 부상을 입고 의식을 잃고 있었을 때 스피릿이 나한테 너, 너에 대해 진짜 좋은 감정을 갖고 있다고 털어놨지. 그녀를 원한다면 먼저 날 쓰러뜨려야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선 트래퍼의 시험, 시험을 통과해야 해. 첫 번째 문제. 스피릿의 본명은 무엇인가? 그녀의 살인마 아빠가 준 이름으로 진짜 친구들에게만 가르쳐주는 이름을 말한다. 알지? 린 야마오카. 정답! 스피릿 속에 살고 있는 것은 드래곤. 그녀는 어디서 무슨 일을 했지? 레스토랑. 다섯 번째 문제이자 마지막 질문. 스피릿에 의하면 죽음보다도 못한 것은? 약간 스피릿 약간 관종이니까 삼 번으로 가자. 나 자신의 모습을 남이 보아주지 않아. 그런 걸 견뎌내야 하다니, 하다니 힘들었겠어. 아 뭐 그거 그저 문제 다섯 개를 맞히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 이게 다 내가 널 진짜로 좋아해서야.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지. 아 그리고 나 나도 네가 좋아, 스피릿. 나를 린이라고 불러줘. 나와 함께 돌아가 주겠니? 네가 원한다면 어디든. 저기 해가 지기는 했지만 참을성 있게 기다리기만 하면 다시 뜰 거야. 너무너무 야하다. 네 손이 내 발 구석구석 발가락 사이까지 문지르는 게 당장 이리 올라와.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과 맞부딪힌다. 놀랍도록 부드럽고 따뜻하다. 이 느낌은 있을 수 없을 정도다. 이리 와, 자기. 바로 이런 느낌인 거구나. 하늘을 난다는 건. 이제 때가 됐어. 아, 쌌다. 네 운명을 받아들일 때가. 스피릿, 아니 린, 나 나에겐 관심사를 공유할 사람이 필요해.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드는 사람. 염세적이면서 초연하면서 오직 복수의 일념으로만 움직이는 사람. 너무 따뜻해서 내가 상대적으로 차갑게 느껴지지 않는 사람이 필요해. 나한테는 네가 아닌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고. 그냥 친구로 지내면 안 될까? 그럼 됐네. 또 보자.
자, 이렇게 <laughs> 노멀 엔딩을 봤습니다. 자, 아무래도 저의 능지 수준으로는 공략을 봐야지나 해피엔딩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 한심한 벌레를 죽여버려. 죽이고 내 의무를 같이 짊어지자. 죽인다. 드와이트를 드와와 이트로 만들었다. 그거 정말 미치도록 섹시하네. 린이 내 손 위에 자기 손을 얹고 둘의 손가락이 서로 뒤얽히며 함께 일본도를 잡는다. 존경심. 이제 나도 그들 중 하나가 되었다. 또 하나의 살인마. 우리 둘이 함께 오는 걸 보면 우리 아빠가 바지에 이것저것 다 지려버릴 거야. 뭘 기다리는 거야 내 사랑. 아, 그냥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생각하는 중이야, 린. 그럼 생각하지만 말고 실제로 보여줘. 우리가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 그게 신경 쓰이니? 평생 못 나가면 좋겠어. 스피릿 해피엔딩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궁금하고. 살려준다. 난 절대 죽일 수 없어. 난 널 사랑하지 않아. 너한텐 관심이 없어. 네 한심한 복수에도 난 그저 이 순간을 즐기고 있을 뿐이야. 네 안에 얼마 안 되는 피가 차가운 혈관을 따라서 얼굴로 쏠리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너희들은 내 장난감에 불과해. 나야말로 궁극의 킬러니까 말이야. 난 고통의 미래다. <laughs> 여러분께 소개하지. 이 섬에서 가장 새롭고 가장 위대한 킬러, 바로 나! 아, 썼다! 앞으로 계속 보자. 영원히. 허, 어떻게 나를 대상으로 그런 짓을 꾸밀 생각을 했을까? 나한테 절대! 스피릿 배드 엔딩이었습니다. 근데 어찌된 게 이 게임은 주인공이 차버리는 게 진엔딩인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일까요? 이제 트래퍼 스피릿을 했는데 그냥 바로 킹락을 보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노멀 해도 뭐 이렇게 많이 이제 엔딩이 뭐 다른 게 아니라서. 당신을 뭐라고 부를까요? 좀 과격한 거 해볼까? 개새끼야. 과격한 컨셉. 자, 이거는 던져준다. 그럼 헌트리스가 받지 않나 이거? 아, 헌트리스 배구 좋아해. 그래, 배구 네트로 가면 돼. 아유, 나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던 거야? 배구장에서 네가 날 사냥감을 보듯이 쳐다보던 거 눈치챘어, 개새끼야. 혹시 누구랑 사귀어본 적 있어? 망할, 진짜 이렇게 나올 거냐? 이상한 좀, 이상한 짓 좀 하지마, 개새끼야.
헌트리스는 잠시 동안 깊이 생각을 하고 나서 대답을 한다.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우람하고 멋진 조각상 같은 사람이 이런 사적인 질문에 고민하는 모습을 보니 놀랍긴 하다. 진짜 감탄했다. 이 새끼. 헌트리스와 함께 외딴 비치 하우스로 향한다. 심장이 엄청 빠르게 throbbing하고 있다. 정말 대단하다. 현관 천장에는 섬세하게 뼈로 만든 샹들리에가 걸려있고 벽난로 선반에는 다양한 장식품이 있다. 내 콜렉션은 마음에 들어? 대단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졌어. 하지만 그보다 섬의 다른 살인마들을 어떻게 생각해? 남의 가십을 파고들자고? 무슨 생각인 거야? 이 새끼야. <laughs> 대답을 하려 하자 집이 흔들린다. 흰개미로 가득한 바닥에서 헌트리스가 균형을 잃더니 내 품으로 넘, 넘어진다. 하지만 이 순간을 즐길 틈도 없이. 개새끼다. 게다가 정말 남은 여생을 사냥으로 먹고 살 생각인가? 나랑 함께하면 둘 다 가질 수 있어. 아, 난 그런 삶을 원치 않아, 브로. 헌트리스가 나를 단단히 껴안는다. 너무 세게 안아서 순간적으로 목숨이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 정도로. 하지만 그 아픔조차 기분이 좋다. 문으로 들어가면서 우리 둘은 거의 서로의 옷을 벗기다시피 한다. 아, Jesus amor. Que c'est 비아우. 그 짓을 하고 나서 나와 헌트리스는 벽난로의 열기를 즐기며 나란히 누워있다. 이렇게 모든 게 완벽할 수가. 우리 신입을 어떻게 생각해? 네 살인마의 심장이 갈망하던 모든 것을 채워줬니? 헌트리스가 나를 빤히 쳐다보는 고통스럽게 긴 순간 그녀가 내게 다가온다. 내 자기, 이건 진정한 사랑인 것 같아. 나와 함께 붉은 숲으로 가자. 같이 숲속에서 사냥을 하며 아기들로 터져나갈 만큼 큰 가정을 만들자. 나도 널 사랑해. 난 석양을 바라보며 함께할 삶을 그린다. 진정한 행복이다. 헌트리스가 가면을 벗고 숨이 막힐 정도의 천연의 아름다움을 드디어 눈에 담는다. 난 헌트리스를 쫓아 숲속으로 들어가고 뒤에는 내 수영복만이 남았다. 헌트리스 good ending을 봤고요. 그렇다면 차버리는 엔딩도 봐야겠죠? 그녀의 얼굴을 보고 비웃는다. <laughs> 한 번도 너를 사랑하지는 않았어. 지난 사흘 동안은 널 완전히 갖고 논 거야. 얼음 같은 냉철함, 누가 이런 결과를 상상했나요? 하지만 난 항상 옳은 일을 했어. 나는 눈을 내리깔며 얼굴에는 사악한 미소를 지어보였다. 물론 그랬지. 그런 만큼 지금 널 망가뜨리는 게 더욱 즐거운 거야. <laughs> 어째서! 이렇게 헌트리스 스토리 봤고요. 헌트리스 불쌍하다. 좀 순수한 아이잖아. 뭐 좀 사람을 죽이긴 해도 어쨌든 순수한 친구인데.
밤바다는 정말 좋지 않아? 난 좋은데.